안녕하십니까. 정통경매 사례분석 정경사 티비 오신 거 환영합니다. 해외 구독자 여러분, 어떤 구독자 조회자 분포도를 보면은 전국 제주도까지 많은 분들이 그 이용하고 있어서 더 영상 제작에 부담감을 느끼고 좀 깊이 있고 내실 있는 그런 경매 사건을 선정 과정에서부터 정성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직접 투자 경험 삼사십 년에 이르는 직접 투자 경험, 에서 우러나오는 경매 노하우, 법률 전공자, 부동산, 공법, 민법, 그 공인중개사, 그 시험에 대비한 어떤 강의 경험, 에서 우러나오는 법률 전문성을 상위 일 퍼센트 자부심으로 영상 제작에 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참 집인데 예쁘네요. 잘 졌습니다. 화이트하우스 겉 외, 외장 흰색깔로 칠하고 배경 좋고, 또 내부도 어떻게 내부는 대개 그 이 경매 사건에서 촬영되는 경우가 드문데, 이 정말 이 근처에 관리해줄, 근데 관리비까지 부담하고 남을지 안 남을지 모르겠지만 에어비앤비로서는 아주 딱입니다. 그 저기 요새는 숙박도 디지털 아날로그 시대가 아니고 직접 뭐 방문해서 보고 이 가서 내, 내부 보고 결정하는 그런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이 외양 내장 참 좋습니다. 아주. 그래서 오늘 영상으로 선정을 했습니다. 자, 위치 보면은 그 이 강릉 그 동해안 해변 안인역이 있고, 예, 여기 위치인데 뭐 바다에 딱 그냥 해변에 그냥 해안가에 접한 그런 위치는 아니지만은 그 집, 어, 그 구조라든지 내장 외장 다 훌륭하고 해서 선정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어떤 귀향 어촌을 목적으로 한다든지 또 복잡한 그런 어떤 도심에서 벗어나서 애들 다 출가하고 부부 남아갖고 복잡복잡한 그 도시생활에서 뭐 국민평형 뭐 요새는 십팔 평형이다 뭐다 해서 쫓아다니는 그런 세대는 아니라면은 적절한 위치 같습니다. 내 돈 그런 어떤 정책자금이나 뭐 고금리 자금 쓰실 필요 없습니다. 정책자금 잘 찾아보시면은 그 인구 감소 말소 인구 어떤 그 유치 전략 그 지방자치단체 별로 자금 많습니다. 알아보시면은 한 오천만 원이면 넉넉하게 이 집장만에서 단독주택 장만해서 이사갈 수 있지 않나 해서 영상을 대상으로 선정해봤습니다. 이 강릉지원 경매 팔월 이십육일 날 진행됩니다. 구천구백만 원에 감정가는 이억 팔천팔백. 야, 삼분의 일 값입니다. 여기도. 요새 특히 어떤 귀향이라든지 그 해변, 해안 어떤 좀 characteristic 그 특색 있는 그런 지역을 에 위치한 그 단독주택, 또 이만한 돈이면은 이사갑니다 하는 의미에서 이 선정을 해보는데, 이 감정가 이억 팔천팔백 삼분의 일 값 일억이네요. 구천구백만 원이면은. 자, 청구 금액은 구천사백만 원. 뭐 이 금액에 설마 대신 이해관계인이 대신 빚 갚아갖고 경매 취하 취소가 들어올 가능성은 별반 없다고 봅니다. 임차인이 있는 경우에 이 배당 종기일 상당히 중요하니까 항상 염두에 두시고, 임차인이 있는 경우에는 배당 신청일자랑 꼭 대비, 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경매에 대해서 불안한 시각으로 그 일반인들이 많이 이제 대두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아무것도 아닌 배당 신청했으니까 당연히 배당 종기 날짜 지켜서 했겠지 했는데 그 날짜를 남겨갖고 입찰보증금을 정말 그 경험하기도 싫은 입찰보증금 손해라는 그런 사건, 재경매 사건이 상당히 많습니다. 적지 않습니다. 자, 대지면적이 이백삼십 평이면은 뭐 널찍하네요. 뭐 이만하면 뭐 조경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나머지 일부 면적은 또, 어, 텃밭으로 해서 무공해 어떤 채소 또 심어 먹을 수가 있는 훌륭한 그런 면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오천만 원에 내 집 만들 수 있는, 거기에 비해서 대지면적 이백 평 넘어가면 훌륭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건물면적이 삼십 평이면 뭐 사십 평형 이상 정도 면적이니까 뭐 식구가 많을 리가 있겠습니까? 지금 그 어떤 귀농이나 이 어촌에 대비할 연형 세대라면은 그 면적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 내부 건축물 면적도. 근데 주요사항으로 주요사항 이 화살표 들어간 건 전부 가볍게 간과하면 안 됩니다 하는 그런 이제 표시입니다. 이용권 분쟁 소지가 있으니 이용주무 토지 진입로에 시비를 걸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김모 씨가 그 말소기준 권리 이천십일 년 뭐 한참 뒤네요. 전입일자가 이천 한 뭐 십 년 넘게 뒤졌는데, 확정일자 또 안 받았네. 또 확정일자. 확정일자 안 받은 게 문제입니다. 이거. 이 번 근저당권자보다 뒤지고 압류 사월 십팔일 보다 뒤지고 못 받는 임차인에게 가능성이 많습니다. 가압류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구일 사월 이십칠일 전입일자가 전입하고 바로 확정일자 받았다 우선 변제권 <clears throat> 이렇게 채권자가 쭉 줄어섰을 때 내 순번이 몇 번이냐, 두 번째냐 세 번째 돈 받을 수 있냐. 이거 저 확정일자 안 받았기 때문에 또 더군다나 선순위 임차인도 아니고 그냥 뭐 소액보증금, 소액보증금은 최선순위입니다. 이 일 번 근저당권 설정일자 기준에서 판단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clears throat> 이천십일 년도에 담보가치를 파악을 해서 일억 삼백 설정을 하고 한 뭐 팔천 한 칠, 팔백을 줬는데 나중에 그 우선 변제권 있는 소액보증금 임차인이 늘어나서 <clears throat> 이 담보가치를 해치면 안 되기 때문에 최선순위 근저당권 설정 당시에 소액 임차인에 해당되는지, 임차인에 해당되면 얼마까지 배당을 해주는지 그렇게 규정이 되는 겁니다. 이 토지자관 뭐 진입로 때문에 좀 떨어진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아주 해결책이 없는 거 아닙니다. 자, 이 경매에 대할 때 일반적인 입장에서 불안한 시각, 위험한 거 아니냐, 경매는 돈 뜨는 경우도 많다고 그러는데 그걸 거기에 대한 대책으로 대법원에서, 대법원에서 정한 라이센스입니다. 경매 매수대리인 문의도 많고 세부적인 사항도 문의가 많기 때문에 이 표를, 보수표를 쭉 해서 해놨으니까 궁금하시면 캡처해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상담 및 권리분석, 권리분석료 오십만 원 범위 내에서 당사자 합의해서 정, 정해지는데 이거면은 우선 뭐 여러분 그 저기 점이나 어떤 그 그냥 보진 않죠. 뭐 한 여러 건 해드리니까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 사이면은 일반적인 시각에서 경매 불안한 거 아니야 벗어날 수 있는 재경매 그 법원에 몰수된 입찰보증금이 몇백억 넘어갑니다. 이따 최종 화면에 교육을 무료로 정경사티비 영상 이용해서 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하고 또 재경매 어떤 그 통계까지 정확히 내보지는 않았지만은 사례 엄청납니다. 그걸 피할 수 있는 금액이 얼마 아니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매수신청 대리보수는 그 입찰까지 다 의뢰했을 경우에 그 명도까지도 동행해서 거들어 드리는 그런 보수입니다. 그리고 실비 장관이 참고해서 참작하시기 바랍니다. 현황 조사입니다. 이 법원 직원이 현장 나가서 그 지상의 채무자 단주 소재하고 있으며 일부는 전으로 사용하고 임차인 김모 씨가 점유하고 있습니다. 점유 상태를 법원 직원이 조사한 결과입니다. 물건 명세서에는 어떤 그 법적인 좀 그 판단 요건, 결과 등이 기록이 된 서류입니다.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 경우에 못 받을 경우에는 보증금 전액에 대해서 배당받지 못한 경우에는 배당받지 못한 잔액이 매수인 우리 입찰자에게 인수되게 됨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본권은 없습니다. 그리고 말소 기준 권리 이후에 권리는 법원에 돈을 내면 사글이 말소가 돼야 되는데 뭐 앞에 가등기라든지 가처분, 뭐 지상권이 살아있는 그런 경우라면은 하자가 큰 물건이죠. 그래서 권리 분석이 중요한 겁니다. 입찰받지 말아야 된다든지 저 포천에 건축 중 그 유치권까지 들어와서 중단된 모텔이 감정가 한 십, 한 이억짜리가 있었는데 일억까지 유찰된 다음에 일억 정도라면 입찰받아도 되겠다 묻어놓고 그 말소 안 되는 법정지상권자, 뭐 유치권 주장하는 사람, 가처분자, 가등기자 다 소유자하고 떠나서는 성립이 안 되는 권리죠. 아예 자기 나름대로 법적으로 이제 다 보호되는 장치는 있지만 소유권 떠나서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경제적으로. 그래서 일억에 낙찰받은 사례까지인데 그런 건 아주 극한적인 경우고, 대개의 경우에는 소송 여지가 있는 사건의 어떤 정도 가늠을 해봐갖고 권리분석을 해서 감가 요인에 몇 프로 정도 해당되는지, 얼마까지 유찰된 다음에 입찰을 봐야 된다든지, 아니면 입찰을 보지 말아야 돼, 입찰 배제 물건이라든지 그런 걸 판단해 드립니다. 자, 송달내역, 이 매각 결정 통지서 압류 권자 국, 이 교부 청구 국이라든지 국세 등을 어떤 지방세라든지 그 법정 기일에 의해서 판단되는 그런 서류가 그 있는지 송달 내역하고 문건 접수 내역 다 봐야 되는 겁니다. 낙찰가 분석. 자, 이 여기는 그 뭐 어우 뭐 강동면이 그 일반적으로는 매매 사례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이 고른 어떤 추세 트렌드는 형성이 안 돼 있습니다. 단 매매 사례가 얼마나 안 되겠지만 강릉시 강동면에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나왔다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상회하는 모양입니다. 경매가. 해서 거의 감정가 육박에 낙찰가를 제가 보는 유료 사이트에서는 기록을 해놨는데, 이것도 본인이 나름대로 해석 능력, 권리 분석도 마찬가지고 해서 이 영상 말미에 이어지는 교육, 무료 교육 한 삼백만 원 이상 되는 중상급반을 무료로 그 이수할 수가 있습니다. 정경사TV 롱폼, 숏폼 이용하시면은 그 방법을 그 올려놨습니다. 그것도 참고하시기 바라겠고, 예상 낙찰가 현지 중개사 사무실 가서 급매물 유사한 어떤 그 조건을 갖춘 주택을 수별해 보시고, 그러고 합리적인 그 나만의 입찰가를 정하고 무장을 하고, 왜 급매물 나온 것보다 비싸게 쓸 필요는 없으니까 간단한 겁니다. 이론은 간단하면 이해도 쉽고 맞는 얘기입니다. 어렵고 대출에서도 뭐 피에프, 본 피에프 영문자 들어가면은 대개 그 정통 합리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거는 사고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금 피에프가 지금 그 아직도 금감원에서 <clears throat> 최종 판단을 연기하고 있는 모양인데, 그러니까 자기 나름대로의 합리적인 입찰가를 정하고 법원에 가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들으시느라고 구독, 좋아요, 알림으로 정경사TV 응원 부탁드립니다.